이거 내가 이기겠는데? 나 엄청 잘 컸는데 지금? 야, 나 지금 졸라 잘 컸어. 이거 이기겠는데?
그리고 신기한 게 다르네, 유튜브랑 이게. <clears throat>
그,
어, 이런 냄새가 빠졌잖아. 바깥 세상 공기
소환사의 협곡에 오
이길 수 있을까?
따라가면 우리 집이 나오. 초록색 좋은데. 따윈 못 되지.
감사해요. 일단 요건 내 잡을게. 좋았고.
누가? 왜?
요네 저거 잡아볼까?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빨리 가자. 저 집 가기 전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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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빨리 더 빨리 라인 빼기 전에. 좋았다. 스킬도 썼지. 내 이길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썩질 않는 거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, 아씨. 뭐야, 씨. 쟤 왜 이렇게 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엄청 세네?
어호라, 내가 뭘 밟은 거지?
이게 top을 가면 할 수 있을라나? bottom을 한번 더 가야 되겠다. 미드는 좀 애매해. 이게 세나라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은데? 한번 싸워보자.
그거 잘 안 씻길 거야. 인간들 하면 역병의 근원이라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살았다. 잡, 잡자.
맛 좀 봐라.
오, 뭐야. 생각보다 좋은데?
발밑 조심하시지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일달.
더블 킬.
좋았고, 욕먹자.
내 벼룩이랑 인사는 했다.
도망가자고. 여씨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하수도를 따라가면 우리 집이 나오지. 쥐도 새도 모르게.
이거 죽여버리자.
그거 잘 안 씻길 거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승진입니다.
살금.
어딜 감히. 이거 한타 <clears throat> 이기겠는데? 가보자.
인간들이 역병의 근원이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좋은데?
좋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있는지 몰랐지.
좋았고. 얘 어디 갔노?
그래서 떨어뜨릴 일도 없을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센데? 나 좀 세지? 함부로 못 덤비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 좀 세. 다 잡고 다닐 거야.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도
아니, 이걸 이길 수 있을까? 분위기는 지금 좋아지긴 했는데. 가자, 케이라 좀 버텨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, 좋아, 좋아.
전설의
이거 이길 수 있어. 용, 우리 바론 가자, 바론. 아, 근데 이렐이 피가 많이 없긴 하네. 바론 한번 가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잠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았다, 이거. 따라가자.
가만히 있어. 난 멀어서
좋았다. 야, 이거 먹어보자, 이거. 일로 와봐. 가능할 것 같은데? 내가 딜이 좀 잘 나와. 파이크가 죽으면 안 돼.
모르게.
어, 살 수 있네. 안 돼, 안 돼. 따라가지 마. 일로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곰팡이도 맛있지.
빠르게 먹자.
녹슨 건 더 맛있고.
파이크 죽겠다. 자, 먹을 수 있나? 파이크 피가 좀 많이 없긴 하네. 빠르게 먹자.
좋다고.
좋아, 좋아, 좋아. 도망쳐.
그 독 내 거라고! 여기도
좋아, 이렇게. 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뭐야, 뭐야, 뭐야. 나 언제 이렇게 컸니?
내 벼룩이다.
자, 밀자.
하수도를 따라가면
야, 죽어야지, 뭐. 야, 나한테 걸리면 죽어야 돼. 나 졸라 세. 뭐 오겠다고? 너 나 못 이길 텐데? 그래, 나 세. 야, 지켜줘, 지켜줘. 지켜줘. 나 제압킬이야.
더블
나 좀 세. 어, 살았어? 살았어, 살았어. 도망치자. 나 좀 피 좀 채우고 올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마무리.
와, 나 깜짝 놀랐다. 나도 이렇게 컸는지 몰랐어. 엄청 게임을 힘들게 하고 있었거든. 죽어야지 뭐. 만나면, 나 만나면 죽어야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삼코 뜨면 뭐하냐고. 게임 끝났는데.
승리.